1대1 누구랑 붙는 거예요? 크포님이랑 3판 2선 해가지고 2승 1패 시 이기면 1000개, 2승 0패로 이기면 1500개. 한번 해볼까? 크포님이랑 그럼 1대1 한번 할게요. 아, 1대1 오랜만인데? 1대1 룰 어떻게 되는 거지? CS 100개, 1kill, 기한 한 번 가능. 기한이 한 번 되구나. <clears throat> 도란방패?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내가 제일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
피해주고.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아! 선빵 맞았다. 잠깐만. 안 좋다. 괜찮아. 저기는 도란방패고 나는 도란검이기 때문에 피는 계속 찬다.
이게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그리고 체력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
이게 바로 실력이란 거다.
아, 까비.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내 이럴 줄 알았지. 훔친다니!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감상이나 해. 가만히 있어. 처음부터 마법을 보여주지.
오케이, 요거지.
마무리.
다행이다. 침착했다, 악시야. 침착했어. 침착했어, 침착했어. 다행이네요. 한 대 차이. 한 판만 더 이기자. 리신 이겨야 돼. 무조건 이긴다 마인드로 가야 돼. 뭐 찍을까? 1레벨? 1레벨 Q 안 찍을 것 같은데. 1레벨 원래 Q가 아니고 E가 국룰인 거 알죠, 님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 나는 근데 공속을 들었는데 원딜이라서 나보다 공격력이 높다. 상대도 지금 E 찍었을 거야 아마. 상대가 근데 나보다 E 데미지는 세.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와, W야?
내 여정이 날 이곳으로 이끌었소.
와, 개손해인데? 아, 잠깐만, 미니언 탔어.
낭비할 시간이 없소.
오케이, 그래도 점화 뺐다 게이드. 아! 아, 아깝다. 아, 이겼어야 되는데. 이거 딱 Q 도는 타이밍 때 내가 Q 맞췄으면 딱 잡는 거였는데. 아, 너무 아깝네. 점화 차이로 딱 이길 수 있었는데. 이 블라인드야? 마지막 판은? 칼리? 오케이, 칼리 하자. 빠꾸 없다. 가자. 뭐야? 유미 착취? 유미 착취 맞아? 유미? 유미가 1대1 세나? 유미로 <laughs> 이기는 미션 아니야 이거 님들? 유미 맞아?
참고로 린다랑님 루시안 크포 유미한테 졌습니다.
아, 진짜요? 유미가 세구나. 저게 착취긴 하네. 어차피 근데 집 한번 가는 거 있잖아. 집 한번 가는 거 있으면 칼리가 유미한테 질 수가 없는데?
난 기억해내야만 한다.
아, 힐 찍고 피가 차구나.
심판을 받아라.
솔직히 근데 아프진 않은데? 아, 씹혔다. 별로 아프진 않는데? 아닌가, 아픈가? 나도 착취될 걸 그랬나?
그 무엇도 우릴
괜찮아. CS 이기고 있잖아. 유미는 CS 먹기 힘들어 이거.
통곡하라.
환대성. 와, 저것도 안 죽어? 걔 집 한번 가야지 이거. 근데 마나가 너무 잘 차는 것 같은데? 마나가 왜 이렇게 잘 차지? 도라망패인데? 집 한번 갔다 오자. 흠나 플러스 5포션. CS 100개로 간다. 무리한 딜교 할 필요 없어. 무리한 딜교만 안 하면 게임 이긴다. 괜찮아, 괜찮아. 포션 많아. 괜찮아, 포션 많아. 오케이, 점화 뺐고.
왜? 아니, 다가왔다.
또 근데 단단하다.
후회해도 소용없다.
요거지. 유미한텐 질 수 없지. 유미한테 왜 지냐고. 유미한테 질 수 없지. 나이스. 그래도 1000개. 아, 요거지. 크포님 고생하셨어요. 뻐꾸기 날려주세요, 님들. 아이고, 1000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유미 전승이라고 하셨는데 전승 기록 깼다. 근데 생각보다 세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어. 좀 당황스럽다. 유미가 생각보다 셌어, 님들. 그래도 재밌었다, 맞지, 님들? 1대1 안 한지 되게 오래됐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와, 긴장감이 있었어. 너무 재밌었다. 아니 근데 유미가 전승일 수밖에 없는 게 뭔지 알아, 님들? 그냥 랭크에서 생각하면 그냥 개똥챔, 그냥 보이면 그냥 공짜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1대1 막상 착취 들고 도란방패 드니까 쎄. 그래가지고 그냥 무시하다가 딜교환 손해보면서 그러면서 1대1 많이 졌을 거야. 놀랬다니까, 님들라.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